이어서 격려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격려사는 증경총회장 이순창 목사님과 부산장신대학교 이사장 이종삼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거룩한 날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옆에 분에게도 인사만 하시죠. 반갑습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이였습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금년 가기 전에 밥 한 끼 사이였습니다. <clears throat> 저를 보고 격려하라고 그랬는데 사실 제가 무슨 격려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신비로운 것이 있습니다. 김태영 목사님 생년월일 1956년 6월 15일, 이순창 생년월일 1956년 6월 15일 똑같습니다. 19살부터 만나서 지금까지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48년 동안 한 번도 안 싸웠습니다. 성질이 별난 김태영 목사를 제가 잘 맞춘 건지 김태영 목사가 참아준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먼저 결혼을 했습니다. 제가 결혼하는 결혼식 날 김태영 목사님이 축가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제가 봉투도 차비도 사례비도 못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노래를 하도 못해가지고 그게 약점이 잡혀가지고 계속해서 축가비 달라고, 계속해서 축가비 달라고 그래서 오늘 대신 제가 격려사 해주고 돈 안 받을게요. 그러나 교회가 주는 건 받지만 네가 주는 건 안 받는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서울에서 달려왔습니다. 아멘 해도 쌉니다. 사실 김태영 목사님 제가 볼 때 연구 대상이에요. 진짜 목사님. 진짜 목사님. 많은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아닌 특별한 목사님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제가 옆에서 지켜봤는데 모든 문제가 순탄했습니다. 김태영 목사님은 부총회장, 총회장 때도 갈구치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대결자도 없어. 나는 뒤지도록 고생했습니다. 왜냐 봤더니 김태영 목사님은 아버지께서 철도 공무원이셨는데 안동 태화교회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안동 도원교회입니다. 엄청 큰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교회는 부흥됐는데 성전 부지가 없는 거예요.
김태영 목사 아버지께서 성전 부지 400평을 사서 봉헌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되고 딸 백합이도 잘 되고 신랑도 잘 만나고 승빈이까지 손주까지 저렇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김태영 목사님 이렇게 멋있게 달려온 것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성전 터를 바쳤는 것과 어머니께서 권근숙 권사님께서 금식기도하면서 오늘까지 뒷바라지해 주셔서 여기에 있지 않은가. 그래서 저는 사실 격려가 아니라 칭찬과 부러움과 존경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우리 두 사람은 딱 10년 전 1993년에 목사 안수 30년 되는 해였습니다. 김태영 총회장님이 저를 보고, 야, 네 돈 좀 있나? 없다. 없다. 네 돈 좀 만들어라. 와. 이러니까 우리 둘이 필리핀에다 교회를 짓자. 그래서 네 얼마 있노? 이렇게 2,600만 원 있디야. 니는 얼마 있노? 나도 2,600만 원 만들게. 서울 돈 많잖아. 서울 돈은 많아도 내 돈은 없다. 이래가지고 두 사람이 5,200만 원을 가지고 안티폴로에다가 산소망교회라고 교회 건축을 잘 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열심으로 다녔고 김태영 목사님도 아마 그곳에 가고 아마 몇 번 다녀오신 걸로 또 앞으로 가야 될 것으로 아는데, 거기에 보면은 머릿돌에 이 성전은 대한민국 부산 백양로교회 김태영 목사와 서울연신교회 이순창 목사가 목사 안수 30년 기념으로 지어서 봉헌한 것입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보면은 김태영 목사님은 아이디어 뱅크입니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지, 그리고 다니면서 지가 나를 키웠다고, 나를 키웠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건 좀 안 믿어지시죠? 여러분이 봐도 여러분이 다 아실 거예요. 그러나 믿어준 거야. 잘났다. 잘났어. 고마운 것은 김태영 목사님은 장가를 잘 갔어요. 사모님이 참 무공의 사모님이고요. 산소 같은 사모님이에요. 진짜 진실하고 우리 마누라하고는 달라요. 존경합니다. 이름 박맹수, 서울엔 박명수라고 그러는데 부산은 박맹숙이라고 그러더만요. 박맹수 사모님 사랑해. 내 친구 47년 40, 여태까지 데리고 사느라고 고생했어요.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또 사람이 자기도 잘 돼야 되지만 우리 나이가 좀 들어보니까요, 애들이 잘 돼야 돼요. 백합이 간호사로 잘 키웠고, 신랑도 대학도 다른 사람 한 개 하기도 어려운데 저분은 서강대학교 대학, 그 다음에 경희대 대학, 미국에 유학까지 갔다. 그때의 축갑이 안 좋는 대신에 제가 저 아들을 사위를 우리 교회 부목사로 모셔가지고 또 밥 먹여줬으면 됐죠. 그만하면 됐지. 더 달락하지 마라. 예. 아멘. 생각해 보면은 딸랑 딸 하나밖에 뿐인데 그 딸을 목사의 가족, 목사를 만드는데 사모님으로 봉헌하고 바쳤으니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도 지금 서울에 눌러 앉아서 하는데 우리 김태영 목사님은 대구로 가시고 이 시대에 새로운 분위기, 새로운 리더십을 보여주셔서 아직까지 우리는 계속 지켜보고 바라보고 따라가야 할 한국교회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백양로 교회에 존경받다가 오늘 추대되니까 그것 또한 감사하고, 부산이 존경하고 대한민국이 존경하고 세계가 우러러보는 사랑하고 참 아끼는 우리 김태영 목사님의 원로 추대식에 성경 말씀 많고 많은 말씀 있어도 이 땅에 요즘 최고의 유행어가 여러분 아시죠? 9988231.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아프다가 일어나자. 이게 제일 복음이에요. 우리 김태영 총회장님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아프다가 일어나서 건강하고 복되고 형통한 미래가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세대학 교수였던 민경규 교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달변가 뒤에 순서 맡으면 손해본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민 교수님은 교수 때 김동길 교수가 거기에 가느냐 물어본답니다. 반드시. 김동길 교수가 가는 곳에는 절대 자기는 안 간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참 우리 이순창 목사님이나 우리 김태영 목사님이나 75년도에 같이 신학교에 들어가서 저는 부산에서 공부하고 이제 두 분은 영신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김 목사님께서는 존경스러운 조기 은퇴를 하셔서 참 멋있고 또 귀한 그런 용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불경 큰 어른의 빈자리가 참 아쉽고 염려가 앞서면서 격려사를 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만사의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시작할 때가 있고 마칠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아름답기로는 시작보다도 마칠 때가 더 아름답고 여운이 깁니다. 이것이 창조의 하나님의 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와 노래도 봄 노래보다는 가을에 시가 많고 또 사람들도 만날 때보다도 헤어짐 때에 노래가 더 많습니다. 이별의 노래가 더 애절하지 않습니까? 저는 자연의 혜택을 도시보다 더 많이 받고 사는 거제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는 일출보다 저녁 해가 지는 노을을 보면은 더 아름답습니다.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아침의 여명은 별 그 주변에 파장을 주지 못하지만은 저녁 노을은 그 주변 산과 바다와 하늘을 붉게 물들이면서 또 길게 아름답게 선사합니다. 오늘 김태영 목사님은 조금 빨리 은퇴하는 것 같지만은 은퇴 후에 남은 원로 목사님의 시간은 길면서 저녁 노을같이 인생과 그 남은 사역을 아름다움으로 온 세상을 물들이며 멋을 선사하는 그런 영적인 그런 아름다움과 멋을 온 누리에 충만케 하는 그런 귀한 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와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과 사모님 아름다움을 우리 한국교회에 또 우리 지역에 우리 백양로 교회에 더 풍성하게 선사하는 귀한 목사님이 되시기를 격려의 말씀으로 드립니다.